오토캐드 2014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화면을 좀 대략 보시면 기존의 버전을 사용하신 분들은 별다른 게 없는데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음 점 지정, 다음 점 클릭하시게 되면 나오나요? 네. 또 다음 점 지정 클릭하면 나오나요? 네. 자, 왼쪽으로 가게 되면 0에서부터 마이너스 1, 여기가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여기는요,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가는 좌표계. 현재 원점이 여기니까 여기를 기준했을 때 X축으로는 얼마? 10만큼 가야 되고 Y축으로도 위로 10만큼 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럴 때는 X, Y, 10, 10 하고 엔터 치셔야지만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소수점으로 나간다 해도 최대한 정확하게 계산이 돼서 정확한 중간점을 잡아줘요. 여러분이 굳이 계산 안 해도 된다라는 거죠? 리본 메뉴에서는 이렇게 다양하게 나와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나머진 다 순서만 틀려지는 거니까 여러분이 쭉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삼각형 똑같이 하겠습니다. 엔터. 폴리곤의 중심을 이 원의 중심에다 찍었습니다. 비교하기 위해서. 우선은 원의 내접입니다. I라고 되어 있죠? 엔터. 됐나요? 얼마짜리? 200짜리. 그랬더니 원 어때요? 원 안에 딱 들어가죠. 자, 미러 들어갔죠? 자, 우선은 내가 복사하고자 하는 객체 선택합니다. 선택을 했습니다. 선택이 다 끝나면요, 반드시 엔터 치라고 했죠? 선택 끝났습니다. 라는 의미예요. 엔터. 됐나요? 그리고 나면 대칭선의 첫 번째 점 나와요. 그러니까는 도화지를 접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얘를 좌우 대칭할 거면 도화지를 이렇게 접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분리시켜주는 거. 자, 그래서 브레이크 기능도 여러분이 잘 사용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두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아셨죠? 자, 그럼 이번에는 자, 원이 있고요. 여기에 선이, 아이고, 라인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요. 자, 이거를 카피할 건데요. 카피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되게 많아요. 이렇게 되게 많고요. 그래서 스트레치도 유용하게 쓰는 명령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해두셔야 되는 명령이고요. 그죠?
이렇게 100%를 기준해서 잡아주는 거고요. 자, 이번에는 합계라는 것은 내가 이 라인을 선택을 했더니 305점이 나왔어요. 305.0634 나왔는데 얘는 300. 그 다음에 얘는 밑으로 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600이라고 준 거죠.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죠. 돼요? 자, 얘는 상관없으니까 그냥 이대로 두셔도 상관없겠어요. 엔터. 다시 한번 이번엔 measure. 자, 얘도 마찬가지 여기 선택을 했죠. 자, 치수 기입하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꼭 기억을 해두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현재로 바뀌는 거죠. 60 하셔서 얘를 위로 한번, 얘를 아래로 한번 작업해 주시고 중심에서부터 60이래요. 그러면 60 가셔서 여기서부터 60 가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78이래죠. 78 가셔서 자, 여기서부터 78로 갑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여기까지입니다. 자, 지금 우리 2D에서는 이 2D 그림을 그리는 부분까지 보았고 우리 3차원 가정에 들어가서는 나중에 배치도 배워서 지금 이 도면과 같이 어떻게? 이 도면과 같이 여러분 이렇게 한 장에다가 3D와 2D를 같이 출력할 수 있게끔 요 레이아웃을 잡아주는 부분도 같이 한번 살펴볼 겁니다.